이쪽 방사능 왼쪽으로 가. 은광석은 빨간 수초 쪽에 많다고요? 아, 요런데? 아, 근데 방사능 씨. 빨간 수초 쪽에는 이런 모래상어나 피라니아들이 많아가지고 요런 데 있다고? 막 얼라 부딪히잖아. 막 박아버려, 박아버려. 건방진 녀석들이. 박아서 쫓아내. 이 근처에 그런 게 있어요. 그 캐는 게 있어. 석회암 같은 게? 5%? 나 이거 정지소총 먹은 채로 저장된 건가? 안 된 것 같은데. 어떻게 알 수 있지? 템은 별로 없어요. 템은 이빨밖에 없고 지금. 지금 피가 없어. 피가 없는데. 아, 먹은 채 저장됐어? 아, 그럼 다행이고. 일단 방사능부터 만듭시다. 방사능부터. 방사능부터 만들고. 은광석이 찾아갖고 가야 돼. 은광석이. 빨간 수초 쪽에. 거대한 신호 그거 먹으려는데 거긴 뭐예요? 거긴 이따 나중에 가자. 어딘지 대충 알거든? 어, 여기 있다. 여기 있을라나 모르겠네. 아, 금강석.
Welcome aboard, Captain.
80m인데 왜 금강석을 줘? 지금 필요 없는데 금강석. 은광석이 필요한데. 쟤한테 물리면 P30이야. 아, 이거 안 줄 것 같은데. 집으로 가자. 무슨 소리야. 렉. 뭔 소리야. 그놈 아니야? 그거 레비아탄? 무서워. 빨리 가자. 집에 가서 그거 좀 넣어놓고 그 다음에 자살하도록 하겠습니다. 벽에 리튬 있다고? 방금 리튬 있었어? 아니지? 벽에 리튬 있을 수도 있다 얘기야? 아까 그 석회암 같은 게? 천천히 가자. 일단은 피가 없어서 이빨이랑 좀 넣어놓고 방사능 슈츠부터 만듭시다. 이건 잠수함 있어도 못 가요 지금. 방사능 때문에. 또 해가 지고 있네. 우리 집에 다 왔다. 보라색 리튬 같은 거 분명히 받습니다. 제 목 걸겠습니다. 떼어쓰기를 안 했어. 그래서 고도의 수법일 수도 있어. 제 한 칸 떼고 목 걸어야 되는데 제 목을 건다 그랬어. 방제목 아니야? 이런 거? 방제목 같은 거? 확실해? 목 거는 거 확실합니까?
알겠습니다. 또 목까지 거는 정도인데 정말 자신 있다는 얘기겠지. 일단 집에 가서 자살한 다음에 그 다음에 출발하도록 하죠. 무인도 찾는 것보다 저기서 아까 벽에 붙어있는 거 먹는 게 더 빠를 것 같습니다. 맞추는 그 즉시 당신은 7일 포상권이 나갈게 될 것입니다.
Welcome aboard, Captain.
틀리면 7년 블랙이 알겠어? <laughs> 잠깐만 이빨 좀 넣어놓고 다 넣어놨지. 마음 놓고 죽읍시다. 죽을 때 제일 좋은 거는 피가 5%인데 어떻게 죽지? 추적자 어딨어 추적자. 뭐야 버린 거 아직도 있네? 어? 조리된 삭고기? 뭐? 뭐야 버렸는데 이 녀석 쌩쌩해졌어. 바닷물에 넣어놨더니 분명 오래됐는데 왜 이렇게 됨? 어? 오래된이었는데? 어? 염장됐어. <laughs> 먹어버릴까? 아 근데 피가 안 차니까. 피가 안 차니까. 여기 있어. 근데 중요할 때, 필요할 때 먹을 테니까. 산소 호흡으로 죽읍시다. 산소통 빼자고. 좋은 생각이야. 뭐야? 버리니까 차네? 어? 버그 알아냈다. 뭐야 이거? 산소 없을 때는 산소통을 버린 다음에 주스면 풀이 되는겨? 아, 이런 생존 염장에다가 산소 재활용법까지 알아냈어. 아, 죽으려고 했더니 살 것이네. 와, 역시 순신이 형. 순신이 형이 나를 또 살리네. <laughs> 찬조 플레이네 이거. 일단 나 근데 죽어야 되는데 한번 리셋해야 되는데. 근처에 그냥 저거 추적자 찾는 게 더 빠르겠다. 버그왕. 밤이라 또 추적자가 없나? 적자야. 소리 나는데 이 녀석 끽끽 거리는데. 일로와. 여기야. 나 물어. 나 물라고. 아, 녀석 물라 그러면 또 안 물어. 어딨어? 물어. 나 빨리 가야 돼. 리튬 가야 된다고. 어디야?
Warning, 30 seconds of oxygen remaining.
뭐야? 여기도 금강석이 있네? 3.
랜덤인가봐. 죽었다 이제. 렉. 아, 렉. 나 여기요.
Emergency, 10 seconds of oxygen remaining.
아, 나 물어줘 나. 아, 여기 여기. 날 물어 나. 아! 아, 나 이거 언제 해도 적응이 안 되네 이거. 집에 왔고요. 죽으면서 피 100 되면서 물도 많이 차기 때문에 웬만하면 죽는 것도 나쁘진 않다. 템이 없다면. <laughs> 좋은 꿈이었어. 방사능 필요해. 납이 필요해. 납. 그 납이 이제 동강석, 은강석인데 은강석 하나만 먹으면 슈트를 만들 수 있는데 은강석은 빨간색에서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하더랐지? 우리 이제 리튬 잡으러 가는 거지? 리튬. 염장한 거 먹자고? 아, 그래야겠다. 나 지금 피가 없으니까 하나 먹자. 좋아. 하나 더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바로 생활의 지혜. 바로 그거 아닙니까? 웰빙. 웰빙 푸드 아니야, 웰빙 푸드.
Welcome aboard, Captain.
소금이 없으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가자. 어디였지, 근데? 여기서 어디로 왔더라, 근데? 아까 벽에 분명히 리튬 있다고 그랬거든? 일단 없으면은 그냥 저기 뭐야, 은광석 찾고요. 잠수함 슈트로 찾아서 신호기 가고. 이쪽이었는데, 이쪽 쭉. 못 찾을 것 같아, 근데 솔직히. 나침반 제작 가능하냐고? 모르겠는데. 조심해, 사고 조심해. 입구 방향으로 가면 된다고? 빨간 색깔이다. 여기 근처에 은광색 있다고 그랬어. 뭔 소리야? 건방진 올챙이 같은 녀석들. 어? 저거. 문풀? 두 개나 있어요? 좋아. 작업대. 작업대 완성되겠다. 업그레이드 하는 거라 그랬나?
New blueprint acquired.
오케이. 작업대 배움. 어? 작업대 배웠는데요? <laughs> 왜 또 있어? 뭐야, 넘치게도 있는 건가? 하나 더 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아, 그럼 티타늄을 주는 거구나. 저장. 좋은 생각이야. 저장. 자, 여기서 그거 찾자. 그, 은광석이. 온 김에. 이 근처 석회암. 아, 노래 왜 그래? 뭐 나올 것 같잖아. 노래 또 왜 그래? 뭐야 이거. 아이씨, 허접한 녀석들이.
저기 있다.
Warning, 30 seconds of oxygen remaining.
돌 아니야 저거? 돌이죠, 돌. 아씨. <laughs> 돌이 아니고 풀이 안 난 곳이야. 저기만 안 났어. 부분 탈모, 원형 탈모네. 씨. 아, 여기 근처에서 돌이 거기서 은광석이 나오는데.
Welcome aboard, Captain.
어? 원형 탈모 녀석이? 이건 산호. 근처에 없어 여기는 돌이. 탈모 욕하지 말라고. 탈모 욕은 아니고 그냥 원형 탈모라 그랬는데. 저기 있다. 돌 맞아 이거? 맞는 것 같아. 내려 내려. 아니네. <laughs> 아, 돌이 없어.
Welcome aboard, Captain.
벽에 붙어있는 걸 찾아야겠다 차라리. 저기 있다. 저거 100% 돌 맞죠 저거?
Caution, passing safe depth.
저건 맞아. 확실해. 어? 그것도 있어. 책도. 뭐야 저거? 메테오시. 나왔다. 은광석 하나 먹었구요 맨. 아, 뭔 소리야 무섭게. 중력건 파편? 아니 뭔 또 건이 있어? 중력건은 또 뭐야? 멈춘 정지건하고 중력건 말고 그냥 총을 줘라.
New encyclopedia
그냥 건 달라고. 건, shotgun. Shotgun 뭐 이런 거 주라고. 어? 중력건 딱 들어봐도 죽일 수 있을 것 같진 않은데.
Welcome aboard, Captain.
중력건도 모아야 돼. 일단 은광석 먹었으니까 소금 먹고 은광석 먹고 동강석, 은광석 하나, 동강석 3개였거든요. 동강석, 은광석 먹고 방사능 슈트 하나 만듭시다.
Welcome aboard, Captain.
만들고 이건 뭐야? 잠깐만. 이거 지을 수 있나 볼게. 모래무지 녀석하고 외계 바위 같은 거 아닐까? 아무것도 아니구만.
Welcome aboard, Captain.
가는 길에 동강석 3개 먹고 슈트 만들어가지고 다시 거기 가면 될 것 같아. 비켜 이 녀석들아.
Caution, passing safe depth.
아, 이거 되게 많네. 어? 쇽쇽.
옆, 옆. 아퍼. 중력건이야, 중력건. Moving, moving. Moving, moving. 지금 피 빨아먹기 녀석들도 많거든? 계속 무빙하면서 파편 100을 채울 것이야. 찾았다. 오케이. 집에 간다. 탈출.
Welcome aboard, Captain.
<laughs> 무기 없으니까 어쩔 수 없어. 이렇게 해야 돼. 중력건 먹으면은 되는 건가? 이거 은광석 같다. 돌이 하나씩 있긴 있구나. 엄마? 야, 치워봐. 아프다, 씨. 아!
Welcome aboard, Captain.
그게 티타늄이네. 동강석도 2개 먹어야 되거든. 아, 3개. 아, 뭐 돌캐는 게임이야. 아니, 원형 탈모랑 헷갈려. 맞지? 금강석. 아, 말고요. 동강석이요. 아니, 금이 더 많아. 어떻게 된 게. 아! 누구야, 씨. 올챙이 녀석.
Welcome aboard, Captain.
금강석은 심해에서만 거의 나온다 그랬는데 이렇게 잘 나와. 여기 있다. 여기 이런 게 이제 티타늄 아니면 동강석이거든. 여기 이런데 물 수심 석회야. 광석이, 동강석이, 티타늄이 이쪽에 많구만. 다 주워. 동강석 3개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잠수 슈트 만들면 방사능에 와의 면역인가? 동강석이 하나만 더 먹으면 되나? 하나만 더 먹으면 된다. 어우, 아, 이런. 금녀석 이게 정신을 못 차려. 아유, 티타늄. 수통 리필 한번 해보자고. 어? 뭐야? 왜 또 안 돼? 아깐 됐는데. 뭐지? 죽을 뻔했네. 동 3, 은 둘이요? 아, 그래? 은 하나밖에 안 먹지 않았나? 잠깐만. 은 하나 먹었어. 그래? 집에 갈 뻔했네.
Welcome aboard, Captain.
근처에 더 파밍하고 가야겠구만, 그러면. 소금. 동 6개, 은 2개요? 아, 2개 필요하니까? 잠수복?
Welcome aboard, Captain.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은 하나 더 먹고, 그 다음에, 동.
지형 변환기다. 이거 다 모은 것 같은데 이제 이것도? 이건 필요가 없어. 모래 쌓는 거라 그랬죠? 먹어놓지.
New blueprint acquired.
모래 쌓아서 뭐해 근데?
Welcome aboard, Captain.
모래를 팔 수 있고 파는 건 기본으로 되고 쌓으면 뭐합니까? 용접 좀 하자고. 오케이. 아, 걱정하지 마. 용접하면 되지. 유리가 좀 금이 많이 갔어. 오케이. 이게 내 잠수함이야? 아, 뭐야. 뒷부분이잖아. 지나가는 애들이 다 부딪혀. 얼마나 물로 보면, 아, 누구야? 뭐야, 지금 뭐가 발사되고 있어. 아, 진짜 spore colony.
Welcome aboard, Captain.
공격하는 거거든요. 저 녀석, 말미잘 같은 녀석이. 어디서 뭐가 막 계속 지나간다 했어. 날 물러보지 마. 자, 이제부터 근처에서 파밍하자. 잠수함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설탕, 저기 소금부터 주워. 그 다음에 이걸로 파밍할 거야. 이건 굉장히 빠르면서 파밍도 가능한 거거든요. 여기서 은광석이 하나랑 동광석이 3개를 먹을 것이다. 잠수함 여기로. 또 이쪽은 없어. 약간 밑으로 내려가야 되나? 작업대 빨리 하면은 좋다고요? 아니, 소금 왜 이렇게 많아? 아니 근데 소금이 어떻게 이렇게 떨어져 있지? 이 녀석도 그 녀석이다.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녀석들.
Warning, 30 seconds of oxygen remaining.
사이클롭스 수압 내성 소재 파편! 사이클롭스 안에 들어가는 수압 내성 소재 파편이요. 나 근데 지금
Emergency, 10 seconds of oxygen remaining.
야! 안 돼! 안 돼! 아!
Welcome aboard, Captain.
너무 욕심이었나?
내 잠수함. 잠수함. 잠수함 저기구만. 괜찮아요. 은광석 하나밖에 안 먹었어. 나머진 다 설계도라 괜찮아요. 아이고, 입에서 불나요님께서 별풍선 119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귀요미 귀요미. 찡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70, 72. 아, 원래 있던 찬소만큼 차는 게 맞네요. 아까 전에 버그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빨리 가야 돼, 빨리. 그리고 레비님께서 팬가입 100개로 감사합니다. 아이고, 죄송해요. 뭔 소리지? 피가 왜 계속 담? 뭐야? 아, 내 다리에 뭐가 붙은 것 같은데? 아, 거머리 녀석. 아, 어떡해. 나 엉덩이에 <laughs> 들어갔나봐. 아! 아! 후, 기분 나쁜 꿈 꿨어. 어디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죽여. 저 조그만 놈 한 방이면 죽는 녀석이 물리니까 그냥 원콤이네. 어? 거머리 같은 녀석이거든요. 조심해야 돼, 저. 망했땅 전혜란님 감사합니다. 팬가입 고맙고요. 네, 레비님 팬가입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로드하라고? 내가 저장 어디서 했지? 로드하는 게 낫나? 아니야, 근데 어차피 재료는 똑같아. 은광석 하나랑 동광석 두 개인가 차이고. 그냥 갈 수 있어. 이게 못 가는 거리면은 모르겠는데. 붕어는 이 게임 미완성이에요. 미완성. 그래서 이거 끝이 없어. 스토리도 없고. 원래 생존게임 스토리가 없고 이거 얼리 액세스라 패치가 좀 많이 돼서 하고 있는 거예요. 잠수함 큰 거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왔다.
Welcome aboard, Captain.
어? 저기 또 있지? 슈트나 좀 만들어야 되는데. 지형 변환기? 아! 들어갔어? 안 들어갔지? 아!
Warning, 30 seconds of oxygen remaining.
아, 무서워, 씨. 아! 몰린 것 같은데?
Welcome aboard, Captain.
아, 세 놈들이나 있었네. 미쳤네. 총 쏴야 돼, 이거. 교통사고 내버려. 딴 녀석들이, 건방진 녀석들이 진짜, 아, 무서워, 씨. 은광석 2개, 동광석 3개.
Caution, passing safe depth.
안전수심 125m. 일단은 돌 같은 게 많은 곳으로 가서 파밍을 연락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잠수함은 무리일 것 같네요. <laughs> 이상하다. 되게 열심히 했는데. 오늘 한 거 뭐야? 어? 뭐 했어, 오늘? 오늘 뭐 했죠? 어?
렉이 좀 있어. 무인도? 아니, 금방 만들 줄 알았는데. 무인도에서 밥 먹기? 아, 이런 데서 티타늄을 줘? 장난해? 소금은 되게 많다. 고철 필요 없어. 구운몽? 은광석 나이스. 은광석 2개? 아, 금 말고. 아, 은광석만 주세요. 동광석 우리 집 근처에서도 구할 수 있거든? 나이스. 은광석 2개 됐고요. 이제 동광석 구하러 가자. 은광석 3개. 여기 다 왕건이가 뭐. 은광석 4개. 여기였구만. 금강석이까지. 은광석 오케이. 7개. 됐다. 가자 이제. 동광석만 먹으면 오늘 잠수함에서 입을 수 있는 슈트를 드디어 만들 수 있게 됐네요. 오랜 수건이었는데.
Welcome aboard, Captain.
옷이 없이 살아간다는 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안 그래요? 저장 한번 하자. 그래, 저장. 오랜 수건. 아, 누가 밀어. 아이, 건방진 녀석들. 근데 나중에 총 하나 먹으면 죽여버릴 것이오. 아니, 그 흔한 작살도 없어, 이 게임은? 중력권이고 되게 멋있는 건 많은데 작살 같은 거 있으면 그냥 바로 공격할 텐데, 그쵸? 여기 지나가는 길이 원래 이렇게 심해였나? 자, 이제 지나가다가 동강석이 먹어야 돼. 동강석이. 동강석이 6개. 동강석이 6개니까 아이, 비역 때문에 안 보이네. 여기 하나 있었는데. 아, 이거 밤이라서 또. 아, 시간 낭비야.
Welcome aboard, Captain.
동강석이 먹어야 되는데. 동굴로 가, 동굴로. 아, 잘 안 보여. 밤이라서. 우리 집이다, 우리 집. 우리 집 뒤편에 동굴이 있거든? 글로 가면 돼. 여기. 근데 저기는 없었는데. 이쪽이었나? 많은 데 있는데. 이쪽 한번 탐사 가자. 동강석이 6개 필요해. 집에는 없어. 없고요. 네.
Welcome aboard, Captain.
오로라로 갈 거면 레이저 절단기 만들어서 가야 된다고? 싫어. 오로라오. 그래, 오늘 오로라오 가기로 했었지? 잠수함 만들던지 오로라오 가기로 했었지? 맞아. 잠수함 방사능 슈트 만들면 오로라오는 갈 수 있네. 됐다. 목표를 하나 이룰 수 있겠어. 둘 중에 하나였어 원래. 동강석 6개만 있다면. 바위 저기다. 여기다. 여기. 여기 많다. 여기. 아, 근데 오로라오 가려면 레이저 절단기 만들어야 된다고? 아, 일단 가기만 하면 되지. 가서 필요하면 또 만들면 되는 거고. 시모스 파편. 이거 티타늄 주죠? 필요 없어. 티타늄, 그러면 티타늄이지. 자, 산소 조심해라. 설마? 터지는 거? 아, 또 하필 또 밤이요. 산소? 아직 괜찮아, 널널해. 동강석이 좀. 또 방사능이? 나 그리고 그 배터리 다 썼네, 이거. 잠수함 어딨어? 아, 더럽게 배터리 많이 달아요. 태양광 그거 만들어야 돼. 사이클롭스 만들어야 돼.
Welcome aboard, Captain.
미치겠다. 동강석 없어가지고. 어? 여기 하나. 내리면은 위로 내리는 건가? 동강석 오케이. 하나.
Welcome aboard, Captain.
전초기지 만들어서 확장해 나가자고. 티타늄이 많으니까 차라리 그런 게 낫겠어. 돌아다니다가 배터리 떨어져서 배터리 갈아 끼고, 다시 또 돌아다니다가 배터리 떨어져서 또 갈아 끼고, 이러다 끝나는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차라리 티타늄으로 하나씩 하나씩 전진해 나가면 금방 하지 않을까?
Welcome aboard, Captain.
무인도 가면 널린 게 리튬이라고? 그 내가 미인들 갔었는데 갇혀가지고. 여기 에너지 얼마나 남았어? 34%?
동강석 파밍해. 동강석. 됐다. 두 개 있거든요. 어두워. 아, 누구야? 뭐야 이거? 아씨, 추적자잖아. 아, 왜 여기까지 있어? 동강석, 오케이. 아, 저 녀석이 나를 맨날 괴롭혀. 저기도 하나 있다. 아, 티타늄스. 여기도 있다. 이쪽에 많구만. 동강석 몇 개 먹었지? 6개 있어야 돼. 잠수복 만들려면. 이쪽 벽면에 많은 것 같은데? 쭉 무빙 해주시고. 무빙. 셋. 3개 더 먹어야 돼.
Welcome aboard, Captain.
3개 더 먹어야 돼. 그리고 3개를 만든 다음에 잠수복을 원래 처음 기지 있죠? 거기서 만드는 거야. 그 다음에 바로 그 탐험을 가면 되잖아. 소금 덩어리. 좋았다.
Welcome aboard, Captain.
돌. 돌이 참 찾기가 힘들어. 아, 제발. 동강석 좀 줘.